아, 티켓 스매시. 아, 그랬다.
뺨을 때리다는 slap slap 차.
아, 잠깐만요. 한 번만 더.
A superstition.
아, superstition. 오케이, 싸대기 촥. 오케이, good. 다 됐어요. 꼭 갑시다. 아, superstition. 아, superstition. 꼭 가자. 그 다음 스매시. 오케이, good. 다 했어요. 아, superstition. 오케이, 확인. Go. 아, 따로 십시오. 지금 뭐한대? 야! 아, 퍽도 안 먹겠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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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갔어? 얘 번역 되던데? 번역 되던데요? 이거 뭐, 썩 들냐, 이거? 아하하, 안녕하세요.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오십시오. 아하, 오십시오, 오십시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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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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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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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에이, 띠, 띠, 띠. 판자를 팍! 아, 씨발, 말이 안 나와. 아, 말이 안 나와. 아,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씨. 아, 뭐였더라, 그거? 아, 나 얘기하겠는데. 저 답답해서 못하겠어요. 죄송, 저 진짜 답답해서. 아, 쏘! 하하, 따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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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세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아하, 와, 스매, 아하, 스매, 스매. 싸대기, 차, 싸대기, 아, 몰라, 아, 그냥 싸대기 쓸게요. 아, 몰라요, 그냥. 싸대기, 아, 몰라요. 아, 씨. 따라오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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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십시오. 싸대기 참. 넌 뒤졌다. 씨. 넌 진짜 존나 뒤졌다. 따라와. 응, 따라와. 넌 진짜 개뒤졌어. 이 중국식. 싸대기 차 개꿀. 아, come on, come on, come on. 판자 내는 축하다가 바로 왜 그렇죠? 와, 개똥 냄새. 아, 어, 극혐. 판자 팍 싸대기 차. 어, nice. 진짜 뒤질라고. 어? 적당히 까불어, 적당히. 와, 저 또 온다, 설마. 아, 진짜 또 온다, 또 와. 그만 와라. 아하하, 개꿀. 그거 진짜 살인마 이렇게 놀리는 맛 하는 거지, 어? 아하하, 안 통하죠? 절대 안 통하죠? 어, 개똥 냄새 나죠? 개똥 냄새 나. 어허, 판자, 팍, 싸대기, 촥, 싸대기, 촥.
똑바로 와. 그거 가지고 되겠어? 그거 가지고 잡을 수 있겠냐고, 이 새끼야. 어? 간에 기벌도 안 온다. 아, 넘어갈 거야. 넘어갈. 하하, 혼자 섀도우 복싱 하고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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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꿀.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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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아, 개똥들 진짜. 와, 냄새 너무 흐린 거 아니냐. 와, 말도 안 돼, 백쌤, 말도 안 돼, 백쌤, 말도 안 돼, 백쌤, 말도 안 돼, 백쌤. 반자라, 팍, 서기, 착, 서기, 착, 서기, 착. 존나 웃기네 진짜. 빨리 따라와. 그거밖에 안 되겠어. 아니, 그거밖에 안 되겠어. 발전기 하나 남았다. 발전기 하나 남았다, 임마. 응? 발전기 하나 남았다고. 어? 내린 척하면서 낚여버렸죠. 낚여. 따더. 어, no, no, no. 설마. 와, 씨, 환자 존나 많이 남았네. 와, 씨. 다른 사람 없나? 왜 너스 안 해? 왜 너스가 왜 안 나오지? 계속 같은 사람만 나와. 같은 사람. 와, 미치겠다. 죽이거든요? 아니야, 슬랩찹은 입에 안 맞아요. 입에 딱 붙지가 않아. 왜 그런가? 외국은 입에 차가 안 맞는다? 와, 근데 진짜 사람 없나 보다. 와, 사람 진짜 없나 본데? 근데 지금 살인마가 없을 시간이긴 해, 지금. 다 같은 사람 아닌가, 이거? 다 같은 사람 아니야? 어? 이분 다른데? 어? 다른 사람이지 않나? 어? 다른 사람인데 왜 사람은 같은데 살인마는 같다? 씨. 내 브레시 근데 어디 갔더라? 예, 알아요. 알고 있습니다. 뭐하냐 저기서 쟤? 알고 있어요.
내가 엉크 떴나 보다. 내가 여기서 먹었거든? 내가 여기서 받았지? 내가 어디서 받았더라? 짝집 왼쪽이라고요? 짝집이라고? 여기야? 이쪽에? 살인마 밑에라고? 아니야. 없는데? 어? 내놔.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여기 사람 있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죽이세요! 죽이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죽이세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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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살려줘? 죽이라고! 죽여버려 그냥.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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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가자. 아, 죽여. 아, 잠깐만. 아, 좀 무서운데? 죽이세요. 죽여, 죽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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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설마 다 저격이니? 아, 다 저격이세요? 이거 친죽 아닌데? 이거 친죽 아닌데 이거? 후레쉬 내놓으라고! 내 후레쉬 어디 갔어? 아니, 내 후레쉬 어디 갔어? 내 후레쉬. 내 후레쉬 어디 갔어? 후레쉬 갖고 와. 후레쉬 갖고 와. 아니, 내 후레쉬 막 쓰지 말라고. 아니, 내 후레쉬 내놓으라고요. 아, 내놓으라고 그거. 내놔라. 아, 내놔라 빨리. 아, 내놔라, 내놔라. 나이스. 아, 잠깐만. 뒤질라고 씨.